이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라고 그러셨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각자 각자 달라요. 다 사상이 다릅니다. 그런데 이 사상 다른데 말씀은 한 가지로 주세요. 그러면 내가 사상을 이렇게 바꾸고 녹이고 그렇게 하고 들어가는 게 믿음이라고 그래요. 믿음이라는 것은 죽어야 믿어져요. 믿음이라는 것이 뭡니까? 조건을 아주 간단하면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간다고 그러니까 과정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믿는다고 그러는데 어려움을 주고 믿으라면 다 안 믿잖아요. 그럼 우리가 죽어서 이렇게 썩었는데 이게 천국에 간다고 그러잖아요. 광의적인 면으로. 협의적인 면은 낙원이고. 그런 것처럼 우리가 천국 가는 시민으로서 늘 믿음이 부족하면 채워달라고 기도해야죠. 우리를 기계적으로 안 만들었어요. 기계적으로 만드는 우리는 고난이 하나 어렵지 않아요. 그러나 인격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고난이 오면 막 엄청나게 두려운 사람이 있으면 두려우면 또 기도해야 되잖아요. 왜 두려워질까요? 이거는 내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두려운 거죠. 그러면 이게 믿음으로 오면 이게 주님이 해결해 주는 거죠. 이 산을 들어서 저 바다로 옮겨준다는 그 믿음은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가지고는 이게 안 믿어져요. 내 자신이 옛 삶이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이 혈기나 이런 것이 죽어야 믿어져요. 그렇지 않으면 선악과를 부러워해요. 왜요? 그거 먹으면 누구와 같아진대요. 그렇죠. 우리는 늘 목적을 나보다도 잘난 사람을 목적을 해놓고 그 사람을 쓰러뜨리는 데 목적을 둬요. 나의 믿음을 세워나가는 데 목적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꾸자꾸 사탄이 틈타는 거예요. 왜냐하면 내가 아직 거듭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. 나의 옛 자아가 안 죽었다는 거예요. 십자가라는 번제단에서 우리는 다 죽어야 되는데 죽고자 하는 자는 살려준다고 그랬잖아요. 그게 지혜입니다. 부활이고.